예, 우리가 지난 시간에 credit market의 demand curve와 supply curve를 각각 한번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이제 여기에서는 credit market에서의 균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credit market 균형에서 우리가 얻게 되는 결과는 또 무엇인지, 그 다음에 어떠한 변화가 credit market에 나타났을 때 이자율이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빌리고 빌려주는 이제 거래 규모겠죠. 이런 것들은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redit market은 간단하게 생각해 보면 물론 은행이라든가 금융 중개기관이 중간에서 middleman 역할을 수행하지만 우리는 여기에서 차입자들과, 그러니까 borrower들과 saver들이, 저축을 하는 사람들 혹은 빌려주는 사람이 만나는 곳이라고 우리가 한번 정의해 볼 수 있습니다. 차입자들과 그 다음에 저축을 하는 사람들, 빌려주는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borrower들이 lender로부터 혹은 뭐 saver들로부터 필요한 자금을 얻는 곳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반대로 얘기해 본다면 빌려주는 사람이 빌려주고 싶은 펀드를 차입자들에게 빌려주는 곳을 우리가 credit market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서두에 우리가 24장 시작할 때 말씀드렸듯이 credit market이라고 하는 것을 loanable funds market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뭐 대부 시장, 뭐 대부 자금 시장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뭐 대부 시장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대부 자금 시장, 빌리고 빌려주는 금액, 그러니까 loanable funds라고 하는 것이 이제 빌리고 빌려주는 금액이라는 뜻이니까요. 그러니까 대부 자금 시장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냥 우리는 계속해서 credit market이라는 이제 표현을 사용을 할 것이고요. Credit market 균형은 우리가 지금 그림에서 보듯이 수요 곡선과 credit demand curve와 credit supply curve가 만나는 점에서 우리가 균형을 이야기할 수 있고 균형에서 결정되는 것은 바로 실질 이자율이겠죠. 그래서 펀드, 빌리는 돈과 빌려주는 돈, 그것에 대한 어떤 사용료가 credit market에서 결정이 되고요. 그걸 우리가 실질 이자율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또 결정되는 수량은 신용 규모가 결정이 되겠죠. 신용이라고 하는 크레딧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을 얼마나 신뢰할 수 있는가 이런 뜻이 아니고요. 그 trust의 의미가 아니라 신용이라고 우리가 표현할 때는 이제 크레딧의 의미가 있으니까 실제로 빌리고 빌려주는 금액, 시장에서 빌리고 빌려주는 금액이 얼마인가가 이제 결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균형 크레딧과 균형 신용 규모와 이제 균형 실질 이자율이 credit market 균형에서 결정이 됩니다. 실질 이자율이 결정이 되겠죠.
뭐 간단하게 네. 한번 정리해 보면 균형 credit market 균형에서는 뭐 수요 곡선과 공급 곡선이 일치하는 점에서 이제 credit market 균형이 달성이 될 것이고요. 예, 그래서 균형 크레딧 균형 신용 규모는 예, 균형 크레딧의 규모는 Q star, 그 다음에 이제 균형 실질 이자율은 우리가 R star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균형 이자율 R star 수준에서 빌리려고 하는 금액이 이제 수요 곡선을 따라서 이렇게 수요 곡선을 따라서 읽어보면 빌리려고 하는 금액이 바로 100만큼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supply curve를 따라서 이자율이 5%일 때 빌려주려고 하는 금액의 규모가 똑같이 100이 되겠죠. 그래서 균형 신용 어렵죠. 균형 예, 크레딧의 quantity는 equilibrium quantity of credit은 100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볼 만한 것은 우리가 어떠어떠한 요인에 의해서 예, credit supply curve나 credit demand curve가 이동할 수 있다고 했었는데 여기에서는 간단하게 credit demand curve가 바깥쪽으로 이동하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credit demand curve가 바깥쪽으로 이동하는 것은 몇 가지 이유가 있죠. 그렇죠? 예, 소비자들이나 기업들이나 뭐 선호가 바뀌거나 혹은 뭐 business opportunity가 좀 달라지거나 기업 환경이 좀 달라지거나 혹은 이제 정부가 세금을 환급해 주는 과정에서 추가적인 재원이 필요할 때 credit market에 가서 추가적인 재원을 조달한다라는 이야기도 우리가 앞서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정부가 예, tax credit을 한번 지급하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죠. 여기서 tax credit은 기업들이 투자를 할 때 일정 부분, 일정 비율 이제 세금을 환급해 주는 거예요. 기업이 투자를 할 때 투자를 하면 뭐 투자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퍼센트로 환산을 해서 그만큼 이제 세금을 법인세 같은 것들을 예, 깎아주는 것입니다. 투자를 하면 세금을 예, 깎아주는 제도라고 할 수 있어요. 조금 더 고상하게 <laughs> 얘기하면, 고상하게 얘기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세금을 감면해주는, 네, 좀 더 고상한 표현이죠. 세금을 감면해주는 예, 그런 제도라고 할 수 있고요. 예, 뭐 편의상 우리가 tax credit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업이 투자를 하게 되면 뭐 여러 가지 고용 창출이라든가 뭐 총수요 확대라든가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테니까 경제 전체에 걸쳐서 반드시 긍정적인 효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대체로 뭐 일자리도 창출될 것이고 뭐 특히나 경제 위기 상황에서는 기업들에게 세제 혜택을 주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 텐데요.
그래서 1달러를 더 투자를 한다면 기업이 그러면 이제 세금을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제도를 도입한다면 기업들이 조금 더 투자를 할 인센티브가 생기겠죠. 네. 세금이 감면되니까 기업들은 조금 더 투자를 하려고 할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물론 기업이 회사 내에 보유하고 있는 사내 유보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뭐 대체로 credit market에 가서 추가로 자금을 빌리고 그 빌린 돈을 투자에 이용한다라고 우리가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예, 이러한 세제 혜택을 도입했을 때, 세금 감면 제도를 도입했을 때 예, 당연히 credit demand curve는 바깥쪽으로 이동할 것이고요. 그러니까 뭐 business opportunity가 뭐 새롭게 예, 확대된 것처럼 우리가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어떤 차익 규모는 이자율과 상관없이 확대될 것이고요. 그래서 credit market에서 demand curve가 바깥쪽으로 이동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균형이 달라지겠죠. 수요 곡선이 이동할 테니까 이전의 균형은 실질 이자율 5%, 그 다음에 균형 quantity of credit이 이제 100 정도였는데 세금 감면 제도, 투자에 따른 세금 감면 제도가 도입이 되면 credit demand가 이동하고 따라서 credit market에서의 균형 실질 이자율은 이제 6%로 상승할 것이고 그 다음에 전반적인 크레딧의 거래량, 균형 거래량은 이제 120 정도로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수요 곡선이 이동하거나 공급 곡선이 이동할 때 어떠한 현상이 나타날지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24장의 credit market에 대한 이야기고요. 이제 마지막 한 서너 페이지 정도는 제가 은행과 금융중개 기능, 금융중개 기능이죠. 그러니까 intermediation이라고 하면 그냥 금융중개 기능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금융중개기관을 가리킬 때는 네, financial intermediaries라고 표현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은행과 금융중개 기능 혹은 뭐 금융중개기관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이러한 기구들, 이러한 조직들이 경제 내에서 이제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지 한번 간단하게 생각해 보고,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는 제가 교과서에는 이제 시티뱅크의 대차대조표를 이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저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은행의 대차대조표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런데 <laughs> 시티뱅크가 별로 우리한테 이렇게 익숙한 은행은 아니어서 어떤 은행을 선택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우리은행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전 개인적으로 우리은행을 좋아해서가 아니고 물론 이제 우리은행이 제 주 거래 은행이기는 해요. 가장 사실 다른 은행과는 거래를 거의 하지 않고 예, 우리은행하고만 거래를 하는데 우리 학교에 들어와 있으니까 그러니까 서울여대에 들어와 있어서 제가 우리은행을 선정을 해서 예, 우리은행의 이제 대차대조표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거시경제 혹은 이제 우리 지금 경제학 원론의 후반부는 거시경제학 섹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시경제 전반에 걸쳐서 은행들이 어떠한 기능, 어떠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간단하게 예, 은행의 어떤 뭐 중요한 역할들 정리를 한 세 가지로 제가 했는데요. 그 세 가지 역할들도 간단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우선 은행과 금융중개기관, Financial Intermediaries라고 하는 것은 사실 빌려주려고 하는 사람 혹은 저축하는 사람들과 그 다음에 빌리려고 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일종의 middleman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이 둘을 연결시켜주는 하나의 기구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Saver들이 바로 credit market에서 예, 신용을 공급하는 사람들, 신용 공급자들이죠. 그래서 이쪽이 supply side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borrower들은 필요한 자금을 빌리는 사람들이니까 이쪽이 이제 demand side가 될 거예요. 그래서 demand side와 supply side를 연결해주는 그런 middleman 역할, matchmaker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Matchmaker 역할을 이제 수행하는 기관이고요. 그래서 생각해 보시면 우리는 사실 지금까지 credit market에서 saver들과 borrower들이 이제 직접 만나서 뭐 거래를 하는 것처럼 설명을 했는데 이제 지금 보시는 다이어그램은 보다 더 현실적인 금융 거래, 네, 크레딧의 어떤 거래가 네, 크레딧의 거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이제 보여주는 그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Saver들이 저축을 할 것이고요. Deposit은 이제 저축이죠. 뭐 예금 혹은 저축, 예금. 예금을 하게 되면 이제 필요한 펀드가 은행으로 들어가게 되고 은행은 이 펀드를 빌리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이제 loan의 형태로, 이게 대출이죠. 네, loan의 형태로 빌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빌린 사람들은 일정 기간 뒤에 뭐 혹은 일정 기간 내에 이자를 지급해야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일정 기간 동안 혹은 일정 기간 뒤에 원금과 이자를 상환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loan을 repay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원금 상환해야 되고요. 예, 원금 상환하고 그 다음에 이자도 지급해야 됩니다. Interest payments가 이자 지급이죠. 뭐 이렇게 loan의 성격에 따라서 뭐 어떤 loan은 예를 들면 1년 빌렸는데 빌린 기간 동안 이자를 뭐 매월 지급해야 되는 그런 loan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만기가 도래하면 이제 원금을 상환하는 그런 형태의 loan도 있을 수 있고 또 어떤 loan은 뭐 계약에 따라 다르겠죠. 어떤 loan 어떻게 빌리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뭐 어떤 형태의 loan은 예, 매달 이자와 원금을 분할해서 상환하는 그런 loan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양한 형태, 뭐 계약에 따라 다르겠죠. 어떻게 빌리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이제 은행은 예금자들, 예금한 사람들이 saver들이잖아요. 이제 saver들이 필요할 때, 원할 때는 언제나 인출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withdrawals가 이제 인출이고요. 예금 인출. 그 자금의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축한 사람들한테 은행은 이자를 지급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은행이 받는 이자, 그러니까 borrower들로부터 받는 이쪽의 이자, 아, 이게 바로 이제 여신금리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여신금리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saver들한테 주는 은행에서 저축한 사람들한테 지급하는 이자, 이걸 이제 우리가 수신이자라고 부릅니다. 은행 입장에서. 그래서 보통 이제 수신 이자, 수신금리, 예, 수신금리라고 썼으니까 또 금리라고 써야죠. 수신금리와 이제 여신금리 사이에 차이가 있습니다. 대체로 이제 수신금리보다 여신금리가 조금 더 높죠. 그러니까 대출을 해줄 때 적용되는 금리가 예금자들에게 주는 금리보다는 조금 더 높습니다. 그래서 그 금리 차이를 통해서 이제 은행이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죠. 뭐 다양한 수익 구조가 있겠습니다만, 뭐 수익 사업들이 있겠습니다만, 이제 대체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가장 단순한 형태의 은행의 수익은 바로 여신금리와 이제 수신금리 차이에서 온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실제로 현실에서는 매우 다양한 이제 금융기관들, 은행 이외에, 예, 은행 말고요, 시중은행 말고 우리가 commercial banks라고 하는 우리가 이제 흔히 접하는 그런 은행들 이외에도 다양한 형태의 금융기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융기관들은 뭐 저축을 하는 사람들 혹은 lender들과 그다음에 돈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borrower들 사이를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예, 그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일종의 회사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나씩 한번 보시면 첫 번째가 Asset Management Companies인데요. 이건 이제 자산 운용 회사, 자산 운용사라고 우리가 보통 부르고 여러분 뭐 대체로 다 알고 계시는 그런 형태의 회사들인데요. 보통 이제 우리한테는 뭐 금융지주회사라든가 혹은 뭐 증권사가 더 익숙하잖아요. 그러니까 증권사는 대체로 이제 자산운용사를 끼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증권사라고 하는 것이 그 도대체 무슨 회사인가 좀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 증권사는 그냥 특별히 그러니까 트레이드를 도와주는 그러한 기능, 그러니까 창구죠. 일종의 그 은행에 가면 그러니까 텔러와 만나는 그 창구 업무를 같이 이제 수행을 하고 있고 그 안에 증권사 내부에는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을 모두 다 보유하고 있는데 뭐 마찬가지로 증권사에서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asset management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산 운용을 하니까요, 실제로.
그러니까 자산운용사는 뭐 다 아시듯이 실제로 이제 자산을 운용하는 그러한 회사들, 뭐 대부분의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은행 이외의 금융기관들, 뭐 자산운용사들 많죠, 한국에도. 예. 그러한 이제 뭐 증권사들이 상당 부분 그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그 부문이 바로 자산운용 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체로 증권사와 자산운용사를 비슷하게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실제로 자산운용만 하는 회사는 뭐 고객들에게 그 뭐 어카운트를 개설해 준다든가 그런 거는 하지 않는 거죠. 그거는 예, 그 증권사에서 하는 것이고 그러한 기능이 없이 그냥 자산운용만 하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헤지펀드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헤지펀드, 헤지펀드라고 쓰죠. 그 헤지펀드는 어떤 그 회사냐면 그 뭐 잘 알고 계시듯이 워렌 버핏이라든가 뭐 조지 소로스 같은 정말 그 예, 막대한 자본을 가지고 있는 소수의 사람들이 운영하는 예, 그러한 어떤 회사 그런 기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대체로 좀 위험한 투자를 감행하는 예, 그러한 성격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뭐 망해가기 직전에 회사들을 인수를 한다든가 그런 회사를 인수를 해서 기존에 있는 어떤 다른 회사와 뭐 M&A를 통해서 새로운 형태의 어떤 회사를 만들고 그 회사를 뭐 상장한다든가 혹은 뭐 또 다른 투자자들에게 넘긴다든가 이제 매각한다든가 이러한 형태로 막대한 이익을 창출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형태의 회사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요. 뭐 반드시 그러한 제가 말씀드린 <laughs> 그러한 일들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대체로 좀 위험을 감수하는 그런 고위험 투자를 많이 하는 예, 그런 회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laughs> 여러분들 최근에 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올해 2020년에 가장 유행했던 금융사가 아닌가 싶은데요. 예, 사모펀드죠. Private Equity Fund는 이제 사모펀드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사모펀드. 그러니까 사모펀드는 그러니까 헤지펀드랑 사실 비슷해요. 그런데 헤지펀드는 이게 약간 그런 거죠. 이게 약간 역사와 전통과 관련된 거예요. 그러니까 워렌 버핏이나 조지 소로스 같은 이제 엄청난 사람들이 운용하는 그런 펀드 회사, 그런 회사들을 그냥 헤지 펀드라고 부르기 시작했고, 근데 그렇게 막 big guy가 아닌 그 조금 소수의 자본이겠죠. 예. 엄청난 자본을 가지고 있는 소수에 의해서 만들어진 기업들을 헤지 펀드라고 한다면 이것과 다르게 비교적 이렇게 돈이 많지 않은 사람들이 이렇게 소수 모여서 예, 상대적으로 예, 조금 예, 빈약한 사람들이 그렇게 big guy는 아닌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예, 펀드를 구성해서 이제 비슷하게 위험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을 보통 우리가 사모펀드, private equity fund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둘은 사실 큰 차이는 없는데요. 뭐 big guy냐 아니냐 뭐 그 정도 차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뭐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그 투자하는 방식이라든가 어떤 투자의 대상도 조금 달라요. 헤지 펀드는 훨씬 더 규모가 크고 예, 그 다음에 조금 더 공격적이고 예, private equity fund는 비교적 그렇게 공격적이진 않고 대체로 이제 상장되지 않은 주식을 거래한다든가 사고 파는 일들을 더 많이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장되지 않은 회사를 매입하거나 매각하거나 약간 좀 이렇게 그 전면에 나서기보다는 금융시장 전면에 나서서 무엇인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기보다는 규모가 좀 작고 그러니까 시장에 드러나지 않은 그런 금융거래를 많이 하는 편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private equity fund 같은 경우에는 그 자칫 잘못하면 그 비리에 연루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내부 정보 이런 게 사실상 매우 중요할 수 있겠죠. 시장에 드러난 어떤 그런 금융 상품을 거래한다든가 어떤 기업을 M&A 한다든가 인수합병 한다든가 이러한 그 적극적인 활동은 주로 이제 헤지 펀드가 하니까 private equity fund는 사실 이렇게 뭐 public하게 알려진 그런 사실들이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벤처 캐피탈인데 이거는 그냥 좀 구분해서 생각해 보시면 사실 헤지 펀드, private equity 펀드, 뭐 벤처 캐피탈 펀드 이런 게 뭐 이렇게 딱 clear cut하게 구분되는 그런 건 아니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은 해요. 예, 다만 이걸 우리가 좀 구분해 보자면 그 벤처 캐피탈이라고 하는 것은 뭐 예를 들면 구글 같은 회사가 20년 전에 지금 같은 회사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누가 있었겠어요. 지금과 같은 회사가 될 거라고 생각한 사람은 아마 벤처 캐피탈 펀드밖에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구글 같은 회사 혹은 IT 기업 새로 생겼는데 앞으로 굉장히 promising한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이 되면 이제 거기에 상당히 많은 자금을 투입하는 그런 회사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그런데 대체로 이러한 기업들은 뭐 성장하지 못하고 중간에 시장에서 퇴출되거나 네, 뭐 그냥 그렇게 그렇게 흐지부지 없어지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벤처 캐피탈은 주로 뭐 biomedical이라든가 뭐 제약회사와 관련된 바이오 엔지니어링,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그런 쪽에 벤처 캐피탈이 많이 들어갔고요. 근데 과거에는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서 과거에는 이제 우리가 잘 알듯이 IT 기업들의 벤처 캐피탈이 많이 들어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벤처 캐피탈이 들어가게 되면 실제로 그 management에도 많이 관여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 제가 들은 얘기는 그냥 뭐 돈만 빌려주는 건 아니고요. 실제로 이제 컨설팅도 동시에 같이 하고 매우 많은 경험들을 이제 그 벤처 capitalist나 벤처 캐피탈 펀드가 가지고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경영권에도 이제 개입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가 shadow banking system인데 Shadow banking을 우리말로 이제 그림자 금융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shadow banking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이제 가장 대표적인 사례를 하나 꼽자고 한다면 한 10여 년쯤 전에 글로벌 금융 위기를 촉발했던, 물론 주범은 아니에요. 예, 주범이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리만 브라더스가 이제 대표적인 1N인가요? 2N인가요? 예, 리만 브라더스가 대표적인 이제 shadow banking에 속하는 금융기관이고요. 대체로 여러분이 들어보셨을 법한 예, IB들, 그러니까 투자은행이라고 보통 부르죠. Investment banks라고 해서 투자은행. 뭐 골드만삭스도 여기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뱅크 오브 아메리카 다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물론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나 리만 브라더스 망했지만 뭐 혹은 골드만삭스가 반드시 그러니까 shadow banking 시스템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증권회사, 한국의 증권사를 생각해 보셔도 증권사가 뭐 예, 사실 asset management의 기능이 가장 크긴 하지만 그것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마찬가지로 골드만삭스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뭐 shadow banking 시스템을 에 있는 여기에 속하는 회사다라고 그렇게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다른 기능들도 동시에 많이 수행하기 때문에. 근데 대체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제 IB들의 특징은, 그러니까 shadow banking 시스템의 특징은 뭐냐면 예, 기본적으로 금융이잖아요. 그러니까 금융은 어디에선가 자금을 조달하고 자금을 조달해서 이 자금을 예, 빌려오는 것이죠. 자금을 조달한 다음에 이 조달한 자금을 가지고 수익을 창출을 합니다. 그리고 엄청난 이익을 예, 가능하다면 예, 이익을 사실 IB들은 엄청난 이익을 내니까 수익을 내니까요. 수익을 창출을 하고 그 일부를 다시 <clears throat> 예, 그 투자한 IB에 투자한 어떤 다른 사람들, 다른 기관들에 이제 되돌려 주는 것이죠. 상환하는 형태로 이루어지는데 여기서 뭐 다른 금융기관과 뭐 차별되는 구분되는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commercial banks라고 하는 우리가 아는 이 기본적인 시중은행은 기본적으로 자금 조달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은행채를 발행하긴 하는데 그건 좀 미미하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CD도 발행하긴 해요. 그 뭐죠? CD의 Certificate of Deposit이라고 하는데 예, CD <clears throat> 갑자기 생각이 안 예, CD, CD. 네.
생각나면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로 이제 예금자, commercial banks는 예금자들의 예금을 통해서 그 펀드를 기반으로 해서 사실 제가 이제 뭐 우리은행 대차대조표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그렇게 해서 이제 수익을 창출을 하는 것이죠. 예, 대출 활동을 통해서. 그런데 이제 IB는 예금을 받지는 않아요. 예금자들로부터 deposit이라는 걸 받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자금을 조달해야 되는데 주로 뭐 여러 가지 금융 상품을 판매하거나 혹은 실제로 예, 보험회사 같은 곳이 굉장히 유동성이 풍부하거든요. 보험회사. 왜 그러냐면 생각해 보시면 우리들도 지금 뭐 여러 가지 보험 상품에 가입되어 있잖아요. 그 보험회사가 유동성이 풍부할 수 있는 이유는 이제 매달 매달 보험에 가입한 사람들이 예, 보험료를 납입을 하니까 보험회사는 굉장히 풍부한 유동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그 풍부한 유동성을 일부는 뭐 asset management company에 이렇게 예, 투자를 할 수도 있고요. 이쪽에서 자산 운용을 부탁할 수도 있고, 뭐 혹은 이렇게 헤지 펀드에 투자할 수도 있고, 보험회사도 이런 이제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를 하겠죠. 어떻게든 또 수익을 내야 되니까. 예, IB들이 이제 주로 유동성이 풍부한 금융기관으로부터 자금을 조달을 합니다. 예를 들면 보험회사. 그 보험회사는 이 풍부한 유동성을 이제 뭐 골드만삭스라든가 혹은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든가 시티뱅크 이런 곳에 이제 투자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IB는 이렇게 자금을 조달을 하고 예, 다양한 금융 상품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만들어낸 금융 상품 중에 하나가 10년 전 글로벌 금융 위기를 불러왔던 MBS라고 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Mortgage Backed Security라고 하는 MBS는 예, Mortgage Backed 예, Security라고 하는 거예요. 예. 뭐 더 구체적인 얘기는 나중에 여러분 거시경제학 수업 들으시면 그때 제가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릴 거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사람들의 뭐 매달 매달 이자, 저도 매달 매달 이자 <laughs> 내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받아서. 근데 제가 이제 매달 매달 이자를 내는데 신용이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매달 매달 이자가 꼬박꼬박 들어오는 거잖아요. 금융기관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좋은 금융상품이에요. <laughs> 예. 주택담보대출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굉장히 좋은 금융상품이어서 IB들이 이제 이것들을 모아서 예, 모아가지고 또 새로운 금융상품을 만들고 뭐 이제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수익을 창출해 냈습니다. 이런 형태의 이제 금융 시스템을 우리가 shadow banking 시스템이라고 하고요. 여러분 우리가 다 경험했듯이 이러한 그 시스템이 잘 작동하면 사실 괜찮은데 잘 작동하지 못할 때 상당한 위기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 다음은 그 우리은행의 대차대조표인데요. 여기서 잠깐 영상을 예, 끊고 시간이 조금 30분 정도 돼서 끊고 제가 이어서 다음 예, 클립에서 24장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